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고이 학생들은 재수하면 진짜 불리해집니다. 지금 이걸 알고 준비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입시 결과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재수 안 하고 한 번에 합격하고 싶은 학생이거나 학부모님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대 다같이 임쌤입니다. 내년은 고이 여러분이 대학에 가게 되는 해입니다. 지금 이걸 알고 준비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입시 결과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는 입시 제도가 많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내신은 절대평가 오 등급제로 바뀌고요. 수능은 통합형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고이 학생들은 재수하게 되면 진짜 불리해집니다. 재수를 하게 되면 과탐을 다시 처음부터 공부해야 하거나 정시에도 내신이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불리해집니다. 결국 대학의 선택지는 더욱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정보를 정확하게 알고 목표하는 대학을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는 전략도 미리 생각을 해둬야 후회하지 않겠죠. 영상 마지막엔 고삼 현역으로 한 번에 대학에 합격한 사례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봐주세요. 현재 고이 학생들이 바뀐 입시 요강을 꼭 체크해야 될 대학은 홍익대, 건국대, 과기대, 한양대, 경희대, 성신여대 이 여섯 개 대학입니다. 먼저 홍대 서울 캠퍼스입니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최저 학력 기준이 변경됩니다. 기존의 국수 영탐 중 세 개 과목의 합이 팔 등급 이내였죠. 세 과목에서 두 과목으로 과목의 수는 줄었지만 한 과목은 반드시 이 등급 이내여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부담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떤 과목을 이 등급 이내로 목표할지 정하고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건국대는 영상학과 모집군이 가군에서 다군으로 바뀝니다. 이건 가군과 다군 모두 큰 변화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데요. 가군 상위권 기디에서 가장 높은 경쟁률이었던 건대 영상학과가 다군으로 옮기면 숙대, 한양대, 서울여대로 학생들이 분산되면서 경쟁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다군에서는 마땅한 경쟁대학이 없다 보니 건대 영상학과로 학생들이 몰리면서 가군에 있을 때보다 경쟁률과 성적은 훨씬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한 반작용으로 건대 산디과, 동덕여대, 성신여대 같은 학교들은 경쟁률이 다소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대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지금부터 미리 성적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서울과기대입니다. 일 단계 합격 배수가 달라졌습니다. 수시는 십 배수에서 팔 배수로, 정시는 사 배수에서 육 배수로 변경됩니다. 따라서 수시 경쟁률은 조금 더 치열해지고 정시 경쟁률은 다소 완화되겠습니다. 만약 과기대 수시를 목표로 하는 학생이라면 남은 학기 내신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은 경희대입니다. 경희대는 작년에 산업디자인과만 수시로 모집했었지만 올해부터는 환경조경디자인과도 수시로만 모집합니다. 수시에 모집하는 인원이 늘기 때문에 수시 경쟁률은 조금 낮아질 수 있고 정시는 오히려 경쟁률이 치열해질 수 있겠습니다. 정시를 노리는 학생들은 꼭 체크해두세요. 한양대는 정시 전형 방식이 바뀔 줄 알았지만 기존의 다단계 전형 그대로 유지됩니다.
대신 영어 등급별 반영 점수가 달라졌습니다. 기존엔 팔 등급이어도 구십 점으로 반영해줬기 때문에 큰 영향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오 등급부터 팔십 점으로 반영되고 감점의 폭이 기존보다 훨씬 커집니다. 한양대를 지원할 때 영어 점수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요소가 된다는 말입니다. 근데 한양대는 최종 요강이 좀 자주 바뀌는 학교니까 지원하기 전에 꼭 다시 한번 체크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성신여대입니다. 작년에 공예과는 수시, 디자인과는 정시로만 뽑았습니다. 이제는 다시 두 학과 모두 수시와 정시로 나눠서 선발합니다. 모집 인원은 공예과가 수시에 이십삼 명, 정시에 열여덟 명, 그리고 디자인과는 수시에 열 명, 정시에 서른두 명입니다. 공예과가 정시에 지원 기회가 생기면서 비슷한 성적대가 많이 지원하는 건국대와 경희대의 경쟁률이 다소 내려갈 수 있겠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제가 수시나 정시로 한 번에 합격한 학생들을 수없이 봐왔는데요. 고삼 때 한 번에 붙은 학생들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선택과 집중을 일찌감치 했다는 것. 자기 상황과 실력을 분석하고 갈 수 있는 대학과 자신에게 유리한 전형을 일찌감치 파악했습니다. 현재 내신 성적과 모의고사 점수, 그리고 실기력을 고려해서 고이 때부터 미리 일 대일 입시 컨설팅을 진행했고, 준비할 건 철저하게 준비하고 버릴 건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지금 고이는 일 학기 중간고사가 끝난 시점이죠. 수시는 일 년 사 개월, 정시는 일 년 칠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아직도 방향 없이 이것저것 다 챙기고 있다면 그건 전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목표를 정확히 정하고 거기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내년에 바뀌는 입시 요강과 고삼 때 한 번에 합격한 학생들의 실제 입시 준비 과정은 더보기란을 보시면 카드 뉴스 형식으로 정리해뒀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세요. 정말 도움되실 겁니다.